오늘은 문재인 정부가 제2의 출발점에 선 날입니다. 문 대통령과 청와대는 그동안 지적받았던 불통 논란을 의식한 듯 소통이라는 키워드로 후반기를 시작했습니다. 대통령은 여야 5당 대표를 청와대 본관이 아닌 관저로 초청해 친근감을 강조했고 또 참모진들은 기자간담회를 열어 언론과의 소통에 나섰습니다. 다음 주에는 문 대통령이 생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 국민과의 대화에 직접 나섭니다. 먼저 여야 5당 대표 만찬 회동이 열리고 있는 청와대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김윤정 기자, 만찬 회동이 진행 중인데요. 일본의 수출 규제 대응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서 7월에 초청한 이후 넉 달 만이죠. 대통령이 5당 대표를 관저로 초청했다는 사실이 좀 특이한데요.
네, 문재인 대통령과 여야 5당 대표의 만찬 회동은 오후 6시부터 시작돼 약 1시간 반째 진행 중입니다. 각 당에서는 배석자 없이 대표만 참석했고 청와대에서는 노영민 비서실장과 강기정 정무수석이 배석한 상황입니다. 만찬 장소가 특히 눈길을 끄는데요. 지난번 회동은 청와대 본관에서 했는데 이번에는 대통령 관저입니다. 공개된 일정으로 관저에서 외부 인사들과 저녁을 하는 건 취임 후 처음입니다. 문 대통령이 모친상에 조문 온 여야 대표들에게 감사를 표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하지만 조국 사태 이후 첫 회동이라 주요 국정 현안에 대한 이야기도 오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해찬 민주당 대표는 지난번 회동 때처럼 야당의 협조를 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국당 황교안 대표와는 두 번째 청와대 회동인데 황 대표는 참석에 앞서 국정 대전환을 요구하고 청와대 및 내각 쇄신을 건의하겠다고 했습니다. 심상정 정의당 대표는 패스트트랙 법안 처리를 강조하고 손학규 바른미래당 대표는 시장 중심의 경제정책을, 정동영 민주평화당 대표는 국민통합을 언급할 예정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는 문 대통령이 100분 동안 생방송으로 국민과의 대화를 할 예정입니다.
언제쯤이면 오늘 회동 결과를 알 수 있을까요?
네, 현재 진행 중인 만찬은 오후 8시에 끝나기로 되어 있는데요. 각 당 대표가 만찬 때 주고받은 대화 내용을 각 당 대변인에게 전달하면 대변인들이 정리해 브리핑을 할 예정이라서 오후 9시 전후가 돼야 자세한 내용을 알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청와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3명의 청와대 실장은 공동 기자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실장 3명 모두 붉은 계열 넥타이를 맨 게 인상적이었는데요. 특히 법무장관 구인난을 겪고 있다. 이 노영민 비서실장의 이 발언이 주목을 끌었습니다. 손영일 기자입니다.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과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김상조 정책실장이 붉은색 계통의 넥타이를 메고 기자간담회장에 함께 등장했습니다.
대통령을 보좌하는 세 실장이 원팀이 되어서 무한 책임의 자세로 일하겠습니다.
국정운영 방향을 설명하러 나온 자리였지만 전반기에 가장 못한 정책을 꼽아달라는 질문이 또 나왔습니다. 지난 1일 국회 운영위 국정감사 때 말을 아꼈던 노영민 비서실장.
가장 잘못한 정책은 또 뭘까요?
가장 잘못했다라고 한다면 글쎄 언뜻 떠오르진 않습니다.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노 실장은 가장 잘못된 정책에 대해 결국 일자리가 아니었을까 생각한다면서 체감 성과가 낮아 일자리 부분이 좀 아프다고 말했습니다. 국회 운영위에서 선뜻 답변을 못한 것에 대해서도 해명했습니다. 노 실장은 당시에 몇 개가 떠올랐는데 그중 하나를 선택하면 정치적 행위로 받아들여지겠구나 생각해 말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노 실장이 잘못한 정책으로 머리에 떠올린 것은 일자리를 비롯해 더딘 남북관계 진전, 법과 제도적 측면에서의 권력기관 개혁 지연 등이었습니다. 개각과 관련해서는 법무부 장관 인선에 집중하고 있는데 대상자들이 조사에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민주당이 총선형 차출을 원하는 청와대 참모들은 본인 동의를 거쳐 보내겠다고 했습니다. 채널A 뉴스 손영일입니다.
청와대는 뜻대로 계획대로 안 되는 일이 많지만 부동산만큼은 꼭 잡겠다. 이런 의지도 피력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추가 지정과 30억 원 이상 아파트 구매자에 대한 철저한 자금 출처 조사가 예고됐습니다. 이어서 김철중 기자입니다.
청와대는 부동산 안정을 위해 이른바 부동산 과열 지역에 국한하는 핀셋 규제를 강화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우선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의 추가 지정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김상조 대통령 정책실장은 과열 조짐을 보이는 일부 지역에 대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순발력 있게 추가 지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초고가 아파트 보유자에 대한 고강도 자금 출처 조사도 예고했습니다. 김 실장은 조만간 특정 지역의 초고가 아파트를 구매한 분들 가운데 자금 조달 신뢰도가 떨어지는 분들은 출처를 소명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 실장이 언급한 초고가 아파트는 투기 과열지구 내 주택가격 상위 0.05%인 약 30억 원 이상 주택입니다. 편법 증여나 양도세 탈루 여부가 의심되는 경우 강력한 조사를 통해 세금을 물리겠다는 겁니다. 고강도 자금 출처 조사 방안은 조만간 발표될 예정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자금 조달 계획서 점검도 최고 수준으로 강도를 높이겠습니다.
이와 함께 초고가 아파트 소유자나 다주택자의 부담을 늘리기 위한 추가 대출 규제와 과세도 필요시 주저없이 시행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채널A 뉴스 김철중입니다.